팬티 입고 방송하니까 좀. 근데 일단 봐봐. 그러니까 형이 저번에 막 꼭지 비치 새끼야 어때? 이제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월간 핏더사이즈 내가 즐겨 입는 옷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를 오늘 한번 추천을 해주겠습니다. 상의 두 개, 바지 두 개, 신발 두 개 이렇게 추천을 해줄 거거든. 속성으로 이렇게 빨리 해가지고 소개를 해줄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새끼 하면서 봐야 될 거예요, 선생님. 으띠! 첫 번째 아이템은 예아 하프 셔츠. 이번에 삭스블루 셔츠 컨텐츠도 찍고 가성비 셔츠도 찍었지만 얘는 어디에도 해당이 안 돼서 컨텐츠에 노출은 안 됐었는데 월간 핏더사이즈 내가 자주 입는 아이템에서 소개를 한다. 예아라는 브랜드의 하프 셔츠야. 어떻게 보면은 디테일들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입었을 때의 감성이 정말 괜찮더라고. 가격은 십일만 구천 원. 가성비는 아니지. 그 대신 그만큼 완성도는 좋아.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월간 핏더사이즈 첫 번째 아이템. 그냥 기본 흰색 셔츠지만 디테일들이 조금 들어가 있거든. 여기 아웃 포켓으로 이렇게 포켓 두 개 들어가 있는 거랑 팔 소매가 좀 길어. 그래서 이 아이템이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다는 점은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네. 확실히 알아두고 구매를 해야 돼. 그러니까 좀 팔다리가 짧거나 키가 작은 친구들은 이 셔츠가 안 맞을 수 있어. 팬티 입고 방송하니까 좀 그러네. 전체적인 룩을 보면은 뭐 완벽한 코디라고는 볼 수 없지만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는데 이게 은근히 활용도가 좋더라고. 이렇게 루즈한 핏에 흰색 셔츠 입는 거 좋아한다 하면 추천해줄게. 근데 다만 땀이 많은 친구들은 이쪽이 좀 누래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주고. 그럼 두 번째 아이템은 뭡니까? 선생님 여기 나와 있잖아요. 예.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앤더슨벨 에스닉 셔츠 십칠만 오천 원인가? 이거 이미 품절이 됐어. 지난번에 광고를 했던 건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주 입게 되더라고. 이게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구멍도 송송 뚫려있고 이 패턴, 이 실의 짜임이 완전 유니크해. 이거는 지금 구매를 못하는데 괜히 소개하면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일단 봐봐. 그러니까 형이 저번에 광고했을 때 샀어야 될 거 아니야, 새끼야. 가격이 조금 있긴 해. 이게 십칠만 오천 원이야. 그만큼 디자인이 정말 유니크하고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다. 구멍이 송송 뚫려있는데 린넨처럼 막 꼭지 비침 이런 걸 걱정 안 해도 돼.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되게 조율을 잘한 것 같아. 린넨 셔츠 입은 것만큼 시원하게 입을 수가 있거든. 몸이 잘 가더라고. 이런 베이지 팬츠 같은 거에 너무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야. 아, 나 이 셔츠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자주 입게 되더라고. 세 번째 아이템은 유니폼 브릿지 투턱 팬츠거든. 색감이 너무 예뻐. 네 번째 아이템도 색감이 비슷해. 이건 비바스튜디오 투턱 팬츠고 이거는 유니폼 브릿지 투턱 반바지거든. 이런 색감이 아이템 매치할 때 너무 좋더라고. 이번 여름에 이렇게 짙게 들어간 청바지 있지. 완전 톤이 짙은 거, 깊은 색감이 느껴지는 이런 바지는 빨간색 신발에 매치하면 정말 멋있더라고. 바지가 무릎을 덮는 기장의 바지거든. 무릎이 덮어져도 내추럴한 느낌으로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조금 더 꾸안꾸안 느낌? 다리 짧아 보이는 거 신경 안 쓴다 새끼야 하는 느낌이에요. 바지 색감이 너무 예쁜 거야. 거기다가 턱이 이렇게 잡혀있으니까 입을 때 착용감도 굉장히 편하고 보는 사람들도 편한 그런 바지랄까? 여름에 반바지 잘 안 입는 친구들 긴 바지로 입고 싶으면은 비바스튜디오에서 투턱 팬츠 사면 괜찮고, 반바지로 입고 싶은 사람들은 유니폼 브릿지에서 반바지로 가면 돼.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내가 광고할 당시 다 품절이 됐던 바지들이거든. 근데 지금 내가 들어가 보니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구매를 할 거면 지금 구매를 하시라는 그런 얘기예요. 예. 가격은 비슷해. 이거 반바지로 떨어지는 게 오만 삼천 원이고 긴 바지로 떨어지는 이 비바스튜디오 진이 오만 사천 원이야. 그러니까 천 원 차이인데 핏은 둘 다 비슷하다. 이거의 긴 바지 버전이 비바스튜디오에서 나왔다고 보면 되거든. 확실히 다리 라인이 안 예쁘거나 여름에 아무리 더워도 반바지 안 입는 친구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비바스튜디오 요 바지로 가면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유니폼 브릿지로 가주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요즘 들어서 정말 자주 신는 신발 캐치볼 중에서도 파란 색깔. 아, 여름이니까 이런 파란색을 자주 찾게 되더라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더라고. 지금 이 바지 입었을 때도 잘 어울려. 그리고 꽉 끈이 돼. 얘네가 끈이 고무로 나오거든. 텐션 으띠입니다. 물론 컨버스도 좋아. 컨버스도 추천하는데 컨버스가 너무 흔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캐치볼 한번 구매를 해봐. 가끔씩 보면은 이런 거 뭐 컨버스 짝퉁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일단 근본은 컨버스가 맞아. 근데 이렇게 좀 핏을 변형하고 요즘 좀 트렌디하게 맞춰진 이런 캐치볼 신발들도 괜찮다. 근본 대명사적인 아이템을 복각해가지고 살짝 핏을 변형해가지고 만들어내는 브랜드들이 많아. 그런 브랜드라고 보면 돼. 굉장히 예쁘다. 그리고 내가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했던 뉴발란스 이삼칠, 내가 신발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정도로 더러워졌다는 거는 정말 많이 신는다는 거거든. 이 신발 좀 자주 신게 되는 것 같아. 처음에는 이 큼지막한 M로고 삼이칠에서 나왔잖아. 근데 삼이칠은 쉐입이 너무 스트리트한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좀 부담스러웠어. 근데 이삼칠은 너무 단정하게 깔끔하게 심플하게 나온 신발이라서 예쁘더라고. 착용감도 좋아. 뉴발란스가 원래 착용감이 좋잖아. 스포츠 브랜드다 보니까. 근데 거기다 디자인까지 가미되니까 발이 자꾸 가더라고. 이런 식으로 그냥 신어버려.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보다 푸른 컬러의 아이템들을 많이 사용한단 말이야. 그럴 때 컬러 매치가 너무 잘 되는 느낌? 그리고 신발 쉐입도 나쁘지가 않고 뭔가 빈티지한 매력까지 있다. 이 신발 자체가 마음에 들어. 사실 모자도 월간 핏더사이즈에서 추천하려고 하는데 모자는 짤막하게 영상 하나 더 만들게 필요한 사람들만 들어가서 째보고 나오는 걸로. 가끔씩 그런 댓글 달리더라고. 형 모자 요즘에 많이 좀 쌓인 것 같은데 이제 모자 컨텐츠 할 때 안 됐습니까 선생님 하는데 이제는 해야지 새끼야. 그럼 월간 핏더사이즈 컨텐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큐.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